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부 잡 뱅크 데이터인데요. 2025년 5월 밴쿠버 지역 채용 공고가 와, 1만 개가 넘게 올라왔습니다.
네, 1만 건이면 정말 엄청난 숫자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밴쿠버 구인 시장이 어떤 모습인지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떤 일자리가 많고 또 급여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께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오늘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1만 건 넘는 공고를 그냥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안을 들여다보면 현재 밴쿠버 노동시장의 어떤 수요나 특징 같은 것들을 좀 생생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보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와, 직종이 정말 다양하다는 거였어요. 굉장히 광범위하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분야가 좀 많던가요?
특히 서비스나 식음료 분야 이쪽 공고가 눈에 띄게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푸드 카운터 직원은 시급 한 $17 정도에서 시작하고요.
네네.
요리사 같은 경우는 레스토랑이나 경력에 따라서 시급이 $20에서 $26 그 이상까지도 꽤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요리사 수요가 많네요.
네, 제빵사나 푸드 서비스 감독관 이런 직책도 시급 $20 초반대로 꾸준히 수요가 있고요.
네, 확실히 서비스직 중에서도 식음료 쪽 수요가 좀 두드러지는군요. 그 외에도 돌봄 서비스 쪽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자택 아이돌봄이나 개인 간병 도우미 같은 경우도 시급 $23에서 $25 수준으로 꾸준히 올라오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한 축으로는 어떤 특정 기술, 전문 기술을 요하는 직종들이 있겠죠.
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데이터 보니까 치과 기공 보조원이나 아니면 용접 조립원 같은 경우 이런 직종들은 시급이 한 $35 내외로 제시되더라고요. 이건 전문 기술에 대한 가치를 확실히 인정해준다는 거죠.
오, $35면 꽤 높은 편이네요. 그리고 사무직이나 행정직 수요도 빼놓을 수 없죠. 의료행정보조원 같은 경우도 시급 $35까지 나오고.
네, 맞아요.
일반 행정 담당관은 한 $28에서 $31 사이, 그리고 임원비서나 marketing coordinator 같은 역할도 시급 $35에서 $37 정도로 활발하게 구인 중이더라고요.
행정직도 수요가 꾸준하군요. 관리직은 어떻습니까? 매니저급.
관리직으로 가면 레스토랑 매니저나 부매니저가 시급 34에서 $35 선, 미용실 매니저 같은 경우는 $32에서 $38까지 이렇게 책임자를 찾는 공고들도 꽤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급여 스펙트럼이 정말 넓다는 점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
네, 그렇죠.
방금 말씀하신 시급 17달러대 서비스직부터 시작해서 예를 들어 BC 하이드로 같은 곳의 시니어 재무분석관은 연봉이 10만 달러 이상이고요.
와, 연봉으로 가네요.
네. 또 소니 픽처스 이미지웍스의 그래픽 디자이너는 경력에 따라 시급 45에서 65달러 이상. 이것도 공고가 여러 개 있었고요. 심지어 펠리플랏 네트워크라는 곳의 CEO 직책은 시급이 110달러가 넘습니다.
와, 시급 110달러요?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직종, 요구되는 전문성, 책임 수준에 따라서 보상이 정말 크게 달라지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대도시 노동시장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급여만큼이나 흥미로운 지점이 또 있었는데 바로 근무 조건이에요. 이 1만 개 넘는 공고들을 쭉 보니까요. 정말 압도적인 다수가 밴쿠버 시내에서 현장 근무, on-site를 요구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현장 근무요?
네, 서비스직, 기술직, 돌봄직은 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상당수 사무직이나 행정직까지도 현장 근무를 원했어요.
그렇죠. 아까 언급했던 시니어 재무분석가나 그래픽 디자이너 같은 일부 고임금 전문직 이런 데서만 하이브리드 근무, 하이브리드 옵션이 그냥 간간히 보일 뿐이고요. 대부분은 현장 근무인 거죠.
네, 맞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팬데믹 이후에도 여전히 많은 직종, 특히 이제 고객 대면 서비스라든지 현장 작업이 꼭 필요한 분야에서는 현장 근무가 뭐랄까 기본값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모든 업무가 원격으로 대체될 수는 없다는 현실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 데이터들을 쭉 종합해 봤을 때 현재 밴쿠버 고용시장의 큰 그림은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네, 종합적으로 보면요. 일단 밴쿠버 경제는 서비스업, 특히 요식업 분야가 아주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의료 행정이나 특정 기술직, 아까 말한 치과 기공, 용접 같은 이런 수요가 꾸준하다는 점.
네, 꾸준한 수요.
또 동시에 소니나 BC 하이드로 같은 그런 대기업들, 이런 곳을 중심으로 한 고임금 전문직 시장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네, 공존하는군요.
네. 그리고 잡 뱅크 사이트에서 거리나 게시 날짜 같은 걸로 필터링해서 이 1만 개 넘는 공고를 볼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도 현재 구인 활동이 얼마나 활발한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공고가 5월 말 21일에서 25일 사이에 집중적으로 올라왔더라고요.
와, 정말 활발하네요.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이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밴쿠버는 정말 다양한 기회가 공존하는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서비스직부터 고액 연봉 전문직까지 선택의 폭은 넓지만 직종에 따른 급여 차이는 분명히 크고 또 특히 현장 근무를 요구하는 일자리가 여전히 대다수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던져봐야 할 질문이 생깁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일부 고소득 전문직은 이제 유연하게 하이브리드 근무가 가능한데 사회 운영에 정말 필수적인 많은 서비스 직종이나 현장 직종은 그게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현실적으로.
이렇게 하이브리드 가능 일자리와 현장 필수 일자리가 공존하는 상황.
이게 앞으로 밴쿠버 같은 대도시의 업무 환경, 더 나아가서는 도시 공간이나 생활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밴쿠버 고용시장을 깊이 탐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